너와 나의 가짜 사랑은 이제 겨우 끝이 났지만 이제 그러지 않아. 나는 사...
안녕하세요. 새내기 당구선수 군호입니다. 오늘 영상은 완전 당구초보 고점자되기 번외편, 알고 보면 진짜 쉬운 공 이 편 영상입니다. 일 편 영상을 업로드한 후 반응이 정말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고 이렇게 알고 보면 진짜 쉬운 공 이 편을 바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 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못 보고 지나칠 수 있는 초이스들을 골라 조금의 팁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많이 아실 수 있는 공들 위주이고 정답은 분명 아닐 수 있지만 어려워 보여도 알고 보면 진짜 쉬운 공 위주로 챕터를 만들어 나가려 합니다. 난구풀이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아 맞다 이 공이 있었는데 또는 아 이렇게 치면 정말 쉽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공들을 골라서 진행하는 것이니 배열을 알고 계신 중점대 이상의 분들은 당연히 그게 쉽지라고 공감하는 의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짤막한 감사 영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내기 당구선수 군호입니다. 이만 구독자가 된 지 한 달도 되지 않아서 벌써 삼만 구독자가 되어서 다시 이렇게 감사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피비에이 해설 때문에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만 구독자 때 말씀드렸던 방송도 진행 못하고 노래도 못 올렸는데 그 점 정말 진심으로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올린 바로 다음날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올리는 제가 노래하는 영상도 구독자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어서 올리지 않고 있었는데 방송할 때 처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뜨거운 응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오늘 제가 전달하고 싶은 핵심 내용은 후반 팔 분 이후부터 나옵니다. 앞쪽의 내용만 보고 이 초이스는 나도 알아 라는 생각으로 후반 내용을 스킵하지 마시고 차라리 앞쪽 내용을 건너뛰고 뒷부분을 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오늘 배워볼 배열은 이 배열의 공입니다. 오늘도 레슨 도우미로 나선 대대 이십오 점 박주영 군에게 득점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박주영 군은 너무 어렵다고 난감해했고 본인에게 가장 가능한 초이스는 세워치는 앞돌리기 길게라고 말하며 자신없는 초이스를 했고 이 선택은 먼 거리에 있는 일적구의 정확한 두께를 노리는 점과 키스를 빼는 점, 그리고 정확한 당점으로 긴 각도를 형성하는 것 등 절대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선택이지만 충분히 연습해볼 가치가 큰 공이며 제가 짧게 설명을 보탠다면 이런 형태의 공들은 키스 유무를 확인하는 것과 키스를 빼는 두께를 정하는 점이 가장 먼저이고 그 뒤에 당점과 스트로크를 조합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얇은 두께로 키스를 뺄 수도 있겠지만 먼 거리의 얇은 두께는 당연히 어렵고 또 두께가 얇다는 건 많은 회전을 조합해야 하기 때문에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키스를 바깥쪽 공간으로 빼야 하며 대략 팔분의 삼 정도의 두께가 유리할 것 같고 당점은 one tip 반의 회전으로 최대한 변화를 덜 주고 수구를 조금 무거운 느낌으로 보낼 수 있는 그립을 가만히 쥐는 펌 그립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적구가 코너 쪽에 있는 빅 볼 형태의 세워치기 연습도 좋지만 이렇게 단축 쪽에 있는 상황을 연습하는 것이 전반적인 라인을 그릴 수 있게 되므로 정말 좋은 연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영군의 두 번째 초이스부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시간 관계상 제가 그려낼 수 있는 초이스들을 두께 당점 스트로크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일 적구를 빨간 공으로 해서 두꺼운 두께로 키스를 빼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첫 번째 보이는 초이스는 리버스입니다. 두께는 키스를 빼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대략 팔분의 육 두께 정도이고 당점은 두꺼운 두께에 긴 비거리로 인해 구름 관성까지 크기 때문에 네 시 방향 쓰리 팁, 중하단 투 팁 반의 당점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스트로크는 밀림을 억제할 수 있는 빠른 스피드에 one cushion을 도달할 수 있는 탄력감을 주었지만 two cushion에서 회전 작용이 살아야 하므로 타격이 너무 강하게 손을 콱 잡아주기보다는 가볍게 잡혀지는 느낌으로 조금 깊게 밀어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선택한 초이스는 노란 공을 장단 장단으로 진행하는 리버스 형태의 되돌리기입니다. 이런 형태의 리버스는 정확한 one cushion 지점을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수구의 진행을 입사각이 커질 수 있는 라운드를 최대한 안 그리는 점과 one cushion 지점을 향해 끌어치는 느낌보다는 밀어주는 느낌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제가 선택한 두께 당점 스트로크의 조합은 네 시 방향의 쓰리 팁, 즉 하단 투 팁의 당점과 너무 두껍지 않은 대략 팔분의 오 정도의 두께, 그리고 빠른 속도지만 밀어주는 느낌의 스트로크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초이스는 노란 공을 일적구로 한 단장 단장으로 진행하는 bounding 형태의 되돌리기입니다. 이렇게 각도가 좁혀져야 하고 포쿠션으로 득점을 노리는 bounding 형태의 되돌리기는 긴 비거리에 구름 관성이 더해져서 의외로 부드러운 스트로크로도 충분히 bounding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외래 포쿠션 이후 넘치는 점을 제어해야 하는 것이 관건이며, 그러기 위해 당점은 많은 회전을 주는 것이 아닌 열한 시 방향 쓰리 팁, 즉 상단 역회전 one tip의 당점이 유리합니다. 너무 강하게 구사하려 하지 않는 것이 포인트이며, 제가 선택한 두께 당점 스트로크는 두께는 대략 팔분의 육 두께에 당점은 상단 역회전 one tip, 그리고 스트로크는 부드러운 스트로크를 조합했습니다. 이렇게 위 네 가지 초이스는 상당히 난구성 공이고, 오늘 제가 말하려 하는 초이스는 바로 흔히들 빵꾸라고 말씀하시는 원쿠션 넣어치기 뱅크샷입니다. 너무 강하지 않은 스트로크에 상단 two tip의 당점, 그리고 조금은 깊게 원쿠션 지점을 노리면 아주 편안하게 득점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원쿠션 넣어치기의 원리에 대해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이렇게 일적구 위치가 쿠션에서 대략 공 한 개 정도 떨어져 있는 원쿠션 뱅크샷에서 수구 위치가 대략 사십오 도 각도, 약 이 포인트 지점에서 입사되면 쓰리 쿠션 지점이 세 번째 포인트 지점으로 들어온다는 점과, 수구와 일적구가 일직선 선상에 있으면 네 번째 포인트로 온다라고 외우고 계시고 분명 유용한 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점을 조금만 더 깊게 알아보면 많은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몇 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세 시 방향 쓰리 팁 회전으로 수구 출발이 원포인트에서 코너 쪽으로 입사되면 쓰리 쿠션 지점이 쓰리 포인트가 되고, 원포인트에서 단쿠션 원포인트 선상으로 입사되면 쓰리 쿠션 지점이 대략 쓰리 포인트 반 정도로 들어오고, 원포인트 지점에서 단쿠션 원포인트 반 지점으로 입사되면 쓰리 쿠션 지점이 대략 네 번째 포인트 지점으로 반사가 됩니다.
이 입사 반사선들을 기준 라인으로 잡고 수구 위치가 반포인트 쪽으로 이동하면 쓰리 쿠션 지점도 반포인트 앞 지점인 이 점 오 포인트 지점으로 들어오고, 반대로 수구 위치가 한 포인트 반 쪽으로 이동하면 쓰리 쿠션 지점도 반 포인트 뒤쪽으로 들어온다는 것만 기억해두고 이 입사 라인의 각도와 대략 평행하게 이동하면 비슷한 쓰리 쿠션 지점으로 들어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갑자기 플러스 투 시스템과 비슷한 라인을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렇게 일적구가 공 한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수구 위치가 대략 사십오 도 각도 지점에서 부드럽게 one bank 넣어치기를 구사하면 원포인트에서 코너를 향하는 입사 라인과 대략 평행인 각도로 진행하기 때문에 쓰리 쿠션 지점이 세 번째 포인트가 되는 것이고, 수구와 일적구 위치가 나란한 선상에서 부드럽게 one bank 넣어치기를 구사하면 원포인트 지점에서 대략 일 점 오 포인트를 향하는 입사선과 평행한 각도로 진행하기 때문에 쓰리 쿠션 지점이 네 번째 포인트가 되는 것이란 점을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이 점을 이용해보면 원쿠션 이후 일적구를 맞은 후 입사선을 바꾸는 두께나 당점으로 많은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일적구가 공 두 개 정도 떨어진 상황에서는 얇은 두께를 이용하면 반포인트에서 코너 쪽으로 입사되는 각도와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쓰리 쿠션 지점을 이 점 오 포인트 지점으로 바꿀 수 있고, 또 일적구가 쿠션에서 공 한 개 정도 떨어져 있고 수구 일적구가 일자선상에 있다고 하더라도 꼭 네 번째 포인트 쪽으로 들어오는 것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얇은 두께로 원포인트에서 코너를 향하는 입사선과 평행한 라인으로 보내면 당점을 줄이지 않은 쓰리팁의 당점으로도 세 번째 포인트에 맞출 수 있다는 걸 이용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또 수구의 각도가 상당히 안 좋아 보여도 두꺼운 두께를 이용해서 반포인트에서 코너 쪽을 향하는 입사선과 비슷한 각도를 만들 수 있으면 두꺼운 두께이기 때문에 조금 더 회전이 많이 발생돼서 자연스럽게 쓰리 쿠션 지점을 세 번째 포인트에 가깝게 보낼 수 있습니다.
내용이 너무 길어지지만 여기서 또 하나 원쿠션 넣어치기에 키스를 빼는 원리도 잠깐 알아보면, 지금 배열에서는 일적구를 두꺼운 두께로 맞추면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원쿠션 지점이 대략 이 부근이 될 것이고, 이 부근에서의 사구를 생각해보면 키스가 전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외래 넣어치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이 각도에서는 원쿠션 지점이 훨씬 더 아래쪽이 되기 때문에 그 지점에서 사구를 생각해보면 당연히 키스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원뱅크 넣어치기의 더 깊은 내용은 나중에 다루기로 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 배열은 말씀드렸듯 키스가 당연히 없고 두께만 조금 두껍게 맞추고 두 시 방향 쓰리 팁, 상단 투 팁의 당점이면 긴 비거리로 인해 앞쪽으로 향해 가려 하는 구름 관성이 더해져서 자연스럽게 수구는 뒤쪽으로 끌리면서 들어가게 되고, 두꺼운 두께로 인해 자연스러운 회전력이 발생돼서 편안하게 득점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스트로크 역시 끌려는 느낌이나 빠르고 강한 스트로크가 아니면 무리 없이 득점을 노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제이며 제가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은 이렇게 배열이 섰을 때 꼭 일, 이적구 위치에 가서 확인을 해보시라는 점입니다. 위에서 찍은 영상을 보면 충분히 알 수 있겠지만 수구 위치에서만 배열을 바라보면 일 적구가 쿠션에서 얼마큼 떨어져 있는지도 확인하기 힘들고 키스의 유무와 이 적구 위치가 쓰리 포인트를 향해 가는 라인이라는 건 역시 알아차리기 어렵습니다. 완전 당구 초보의 고점자되기 팔 편 루틴의 중요성에서 자세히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수구 위치에서만 배열을 확인한다는 건 가능성이 있는 많은 공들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당구대를 한 바퀴 돌며 배열을 꼼꼼히 살펴도 대략 십오 초 정도밖에 안 걸릴 것이니 꼭 당구대를 넓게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오늘의 주제입니다.
자꾸 배만 나오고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조금은 유용한 내용이 되었을까요? Billiards 하이큐라는 프로그램에서 말씀드렸듯 이런 배열들은 구사하는 능력보다 길을 찾아내는 점이 정말 실력이라고 생각하니 오늘의 주제가 여러분께 꼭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보면 진짜 쉬운 공 일 편 영상의 반응이 너무 대단해서 정말 기분이 좋지만 그만큼 부담감도 큽니다. Billiards 해설 때문에 정말 정신이 없는 와중이어서 혹시나 내용이 부실하여 뜨거운 반응을 주신 많은 구독자분들이 실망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용한 내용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당구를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는 선수 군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배워요.
사라져 없어진다면 펑펑 울어줄 친구들과 사람들은 있을까?